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루트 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네, 오늘도 모발이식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 케이스는 어, 여자분이셨고 육십 세였습니다. 그 여성형 탈모증을 아주 오래전부터 앓고 있었는데, 아, 남편분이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하셨고, 그래서 너무나 좋은 결과를 보이셔서 어, 거기서 이제 용기를 얻으셔가지고 수술을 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일단 전 모습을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그 정수리 쪽에 머리가 좀 많이 비어있는 그 아주 전형적인 여성형 탈모증 타입 투에서 한 쓰리 정도의 환자분이셨습니다. 그 이제 여성형 탈모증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역시 유전으로 생기는 거고, 남자의 탈모증과는 다르게 앞에 헤어라인이 유지가 되면서 밀도가 많이 적어지는 그런 식의 어, 탈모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 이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시면 요거 그냥 나이가 들어서 빠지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 요거는 이제 유전으로 남자와 마찬가지로 여자 대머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냥 노화 때문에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치료가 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약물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주사요법도 있지만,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은 뒤쪽에 있는 모발을 역시 옮겨 심는 게 남자와 마찬가지로 가장 확실하고 빠른 방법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환자분은 다행히 아, 뒤쪽의 밀도가 상당히 좀 괜찮았고요. 그렇지만 앞쪽에 빠져있는 범위는, 어, 다른 여성형 탈모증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광범위하게 빠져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이 뒤쪽에만 좀 없는 것 같지만, 이게 뒤쪽은 이제 갈라지는 부위라서 없는 거고, 이 앞에도 보면 밀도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절개와 비절개를 같이 할 수 있는 혼용을 우리가, 어, 결과를 상당히 좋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 환자분에게는 이 혼용을 권했습니다. 처음에 그 맥스 오천, 그래서 한 사천 모와 그 다음에 비절개도 한 삼천 모를 심기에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이 환자분의 남편이 맥스 오천을 해가지고 그때 뭐 완전히 심한 편은 아니셨겠지만 맥스 오천으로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이셔가지고 우리 환자분은 맥스 오천만을 생각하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맥스 오천으로 가장 심하게 보이는 부위를 좀 메꾸자 해가지고, 어, 수술을 하게 되었고, 아, 우리 환자분은 맥스 오천 수술 방법으로 사천사백 모 정도를 수술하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맥스 오천은 보통 사천 모를 심으려고 수술을 하는데, 아, 저희는 요 사천 모가 대강 나오는 요 길이와 너비로, 어, 절개를 해서 거기 있는 머리를 다 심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는 이삼백 모가 좀 더 많이 나오는 편인데, 우리 환자분 한 사백 모 정도가 나왔으니까 우리 환자분한테 상당히 좋은 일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일 년 뒤의 모습을 보시면 네, 너무 잘 됐죠? 네, 지금 그 맥스 오천을 해가지고 가장 심한 뒤 여기 두정부 부위, 그 다음에 정수리 부위를 메꿨는데, 지금 머리를 보면 약간 뒤쪽으로 넘겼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스트레스 받던 부분이 상당히 많이 메꿔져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비절개를 몇 천 모 더 했다면 요 앞쪽도 더 많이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우리 환자분은 정수리 쪽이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쪽을 수술을 잘 해가지고 일 년 뒤의 모습인데 너무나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였던 케이스였습니다. 이렇게 여자분들이 수술을 하셨을 때는 여자분들의 그 헤어라인 수술 때보다는 그 내과적인 치료가 상당히 좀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속적으로 노화가 되고 여성형 탈모증에 의해서 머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판토가를 쓴다든지 아니면 미녹시딜을 써가지고 어, 혈류량을 늘려가지고 머리를 좀 튼튼하게 하는 게 좀 많이 필요하겠고, 아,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더 많이 심어야 되는데 약간 부족하게 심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 메조세라피라든지 아니면 요즘에 줄기세포 시술도 많이 하거든요. 요거의 대부분의 그 치료는 어, 혈류량을 늘리는 데 있습니다. 혈류량이 늘려지면 영양분이 많이 가가지고, 어, 머리를 더 빠지지 않게 하고 굵게 만드는 효과를 충분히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예, 오늘은 육십 대 여자 환자분이셨고 수십 년 동안 여성형 탈모증이 서서히 악화되었는데 맥스 오천 수술로 사천사백 개 정도의 모발이식을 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였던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